이 장 불안의 존재론. 왜 영적 추구는 불안을 피하는 행위가 되는가? 일. 불안은 심리적 문제가 아니라 존재론적 조건. 우리는 불안을 하나의 문제로 여긴다. 치료의 대상, 제거의 대상 혹은 극복해야 할 감정적 장애물로 이해한다. 그러나 이 관점은 불안을 지나치게 좁게 해석한 것이다. 불안은 단순한 심리적 현상이 아니라 존재가 스스로를 드러내는 형식, 즉 존재론적 조건이다. 하이데거에 따르면 불안은 특정한 대상이 없는 정동이다. 공포처럼 무엇이 두렵지 않다. 불안은 우리의 일상적 세계를 받치는 모든 배경이 갑자기 사라질 것 같은 느낌이다. 이때 사라지는 것은 사물이나 사건이 아니라 우리가 익숙하게 기댄 세계 그 자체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인간은 익숙한 세계의 틀을 벗어난 채 맨몸의 존재로 던져진다. 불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셈이다. 너는 네가 붙잡고 있는 모든 확실성보다 더 큰 존재다. 존재는 본래적으로 불확실성과 개방성 위에 서 있다. 확실성은 우리의 뇌가 만든 인지적 안정장치일 뿐이다. 미래는 열린 가능성들의 장이며 그 열림 자체가 인간 존재의 구조다. 이 열린 구조와 마주하는 순간 나타나는 감정이 바로 존재론적 불안이다. 심리학적으로도 불안은 단순히 나쁜 감정이 아니다. 현대 심리학은 불확실성, 불내성이 불안의 핵심이라고 말한다. 다시 말해 인간은 불확실성을 견디기 어려워한다. 그러나 불확실성은 사라질 수 없다. 왜냐하면 우리 존재 자체가 불확실성 위에서만 유지되기 때문이다. 우리의 자아는 안정된 실체가 아니라 매순간 상황 속에서 조정되고 재구성되는 과정적 구조다. 이 불안정성은 문제가 아니라 살아있음의 징표다. 그렇다면 고통의 근원은 무엇인가? 불안 자체가 아니다. 오히려 불안을 제거하려는 시도가 고통을 만든다. 불안을 억누르려 하면 우리는 더욱 불안해지고 불안을 피하면 우리의 세계는 점점 좁아진다. 반대로 불안을 존재의 조건으로 받아들이면 불안은 확장으로 변한다. 불안은 실존을 깨우는 신호다. 불안은 가능성이 열렸다는 징표다. 불안은 우리가 살아있으며 아직 결정되지 않았음을 알려준다. 결국 불안은 실존의 그림자가 아니라 실존의 빛이다. 불안은 우리를 억압하는 감정이 아니라 우리에게 자유를 열어주는 존재론적 문이다.